아,
바로 택시 타고 가야 되지 않나?
여기서 좀 머나? 택시 타고 십 분?
멀지 않나? 그 터미널까지 가는 거잖아.
이게?
아니 아니 우리 숙소가
아, 터미널 근처야?
근처 아닌가?
<laughs> 나 너가 찾아봤잖아.
아니 너도 찾아봤잖아 그거.
나 위치는 안 찾아봤어. 가격이랑 시설만 봤어. 일단 바로 숙소로 가서 짐을 풀고. 아, 이게 사생활 볼 필름이니까 나도 잘 안 보이네, 핸드폰으로.
그래서 셀카봉을 들고 이렇게 찍으면 뭔가 될 것 같아? 어.
야, 여기 경치 죽인다.
버스 타는 거 저기
오, 야, 경치는 죽여주는데? 저기 산속에 있네, 진짜.
산이지.
버스 타고는 오래 걸려?
오래 걸리긴 하지. 몰라? 나도 안 가봐가지고.
여기서 버스 타고 금방 간다는 걸로 알았는데? 황리단길까지? 육십일 번이랑 육십 번?
몇 분 걸리는지?
여기도 있다.
삼십 분 십이 분.
저기 동궁과월지 저기서 내리면 되는 거 아니야?
몇 번 타야 돼?
터미널 근처라며. 그럼 여기 터미널 여기서 내리면 되지 않아?
그지? 아니 아니. 응.
여기 있네. 천마총 후문.
응. 야 근데
칠백 번이나 칠백십 번 타면 되겠다. 여기 칠백 번 왔다.
나 버스 카드가 없는데? 여기서 어디로 가야 하냐?
어디로 가야 하나.
바로 앞이거든?
어딘데?
이쪽.
원래 우리가 칠십 번 저거 탔었어야 됐나?
아니 상관 여기야 여기.
여기?
지도를 보라고 지도. 우리가 지금 이쪽을 보고 가, 가니까 건너야 되나?
그 지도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아, 네 지금 데이터가 그거라 그래.
건너가야 되나 봐.
건너야 되는 것 같긴 한데.
야, 근데 버스 타고도 금방이네. 한 이십 분, 삼십 분?
내가 봤을 때 버스가 더 빨라.
<laughs> 아, 택시 타도 비슷할 것 같아.
택시는 느려.
우리 몇 번 타죠? 육십일 번?
오십일 번.
오십일 번?
응.
오십일 번 버스를 타고 이십, 삼십 분 걸리는 건 좀 괜찮네.
아니 그냥 봤을 때 버스가 전부 다 이쪽으로 오긴 오네.
응, 응. 좋은 것 같은데?
야,
버스 타고 역이랑 가까우니까 뭐.
우리가 지금 이쪽으로 가고 있거든? 그 태종로? 그러니까 아, 이 내비가 이상하게 찍혀가지고.
아, 근데 경주가 살기가 좋은 것 같네. 자연 친화적이야. 야, 터미널 근처에 오니까 경주빵 파는 데가 왜 이렇게 많아? 야, 근데 경주 좋다. 이런 데서 살면 좋을 것 같아. 약간 도시가 되게 넓고 약간 막 도시 느낌보다는 도시와 시골 그 중간?
여기가 뭐가 좋아?
어, 살기 좋은데? 자연 친화적이잖아.
이 일자리가 있어야지 뭐. 위에 D 적혀있는 저 간판이야.
저게 도토리야?
저거 같은데?
아, 야, 바로 앞에 있는데?
아, 그러네.
아, 맞네. 도토리 하우스가 이게 된.
아니네. <laughs> 이거네. <laughs> 표면은 이거네.
음.
오. 셀프, 셀프로.
그러니까 안에 사장님이 안 계신 거잖아?
데스크 위에 이백일 호. 이관이 여기 있고.
오, 내부도 되게 깔끔하고.
계단 올라가서 하면 된대.
이백? 몇 호?
이백이 호.
여기가 계단이잖아.
뭐야?
여기가 계단인데?
아, 여기 저거구나. 일 층이구나.
어디가? 오, 계단에도.
뭐 이렇게 쿵쿵거려. 조용하네.
음, 여기 약간 프라모델 이런 거 좋아하시나 보다, 사장님이.
여기서 신발장 갈아 신고
아, 신발도 갈아 신어야 돼? 아, 나 A가 이거 그 밑에가 너네.
카드 갖다 대면 되거든.
그냥 열리는데?
뭐야, 내 건 왜 안 땡기냐? 음, 이렇게.
따다다단딴.
에어컨이 있는데? 아니네, 있네. 있나?
있어, 있어.
있구나. 위에 있구나.
아, 야, 방은 되게 작다.
근데 뭐, 이 정도면 괜찮네. 콘센트 다 있고.
음,
음, 깔끔하네.
딱 이렇게 사인.
아, 이렇게 예약하니까 좋네.
야, 방은 근데 아늑하니 좋다.
야, 우산은 어디다 놔야 되지?
무섭소. 지금 구경을 하고 오겠습니다. 야, 복도 되게 시원하다. 자, 여기가 파우더룸. 예, 안에 사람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아, 파우더룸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어, 뭐야? 이번에 데드풀 영화 나온다는데. 예, 야외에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아, 일단
음.
밥을 먹으러 가자. 황리단길 가고 근처 돌아다닐 거 빨리 돌아다니고
황리단, 황리단길 근처에 있는 밥집에 가보면
갑시다. 아,
오늘 비가 올려나? 지금 여기?
비 온대?
잠깐만. 비 예보는 없거든?
어.
야, 월요일까지 막네.
맑아?
응. 야, 신발. 한 개만 들고 다니자, 길을. 아닌가?
그래?
아니다, 그냥 두 개 다 들고 다니자, 혹시 모르니까.
아니야. 하나만 들고 다니자.
아니야, 그냥 두 개 들고 다니자.
왜, 왜, 나 못 믿어?
아니, 그게 아니라 한 명이 잃어버리면 한 명이라도 들고 있어야지.
어.
그래야 여기, 아, 여기,
그러니까 내가 못 믿었냐고. 내가 잃어버릴 것 같아?
아니, 그래야 들어올 수라도 있지.
아니, 내가 잃어버릴 것 같냐고. 절대 안 잃어버려.
예, 황리단길이 이쪽이거든?
여기?
아니, 봐봐.
저쪽, 저쪽? 아니,
아이씨. 우리가 지금 여기 있단 말이야, 고속터미널.
그거 그냥 구글 지도 쳐가지고 위치를 이렇게 파악하면 안 돼. 어차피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지?
응, 여기로 가갖고
걸어서 칠 분 거리라는데.
좀 멀어.
배고프다. 아, 맛있는 거 먹고 싶어.
도서관이 나오면 그쪽에서 꺾으면 돼. 여기서 가다가, 응, 가다가 우측으로 꺾으면 돼.
야, 여기도, 여기도 경주빵.
신호 건너가.
그냥 맥도날드 갈까?
마음대로 해.
<laughs> 경주 맥도날드는 좀 다르지 않을까?
똑같이.
<laughs> 봐봐요. 주유소도 약간 한옥 스타일로 이렇게 되어 있어.
도로도 그렇게 되어 있네. 예, 모양 새겨놨네.
아, 그, 어.
<laughs> 뭔지 기억 안 나지?
<laughs> 어.
<laughs>
<laughs>
근데 원래 나이 먹고 공부 안 하면 다 그래.
어. 그 석정기와였나 이게?
나도 몰라.
야, 근데 지도 안 보고 가도 돼?
응.
어딘지 알아?
쭉 가다가 에 중앙도서관 있을 거거든?
어, 어, 어.
그쪽에서 꺾으면 돼. 이쪽 그 신호 건너서.
가깝네. 아, 야, 여기네.
이쪽, 어, 이쪽으로 쭉 들어가면 이제 그 황리단길
여기. 아,
가서 나오는 골목이 그거야.
어, 메밀소바 이거 맛있겠다. 아,
하루야?
뭐 파는 데지? 야, 여기 맛있겠는데?
뭐 하는 집인데?
중화 음식점이네.
먹을게요?
일단 둘러보고. 여기 파는 초밥?
아, 모기 물렸나 봐.
야, 근데 열 시에 닫는다.
밥 시간이 지나긴 했지.
우리 같은 사람들은 어떡하라고.
우리가 늦게 온 거야.
이요.
예, 저희 여덟 시 반이 라스트 오더라서 바로 주문해 주시면 돼요.
네.
앞쪽에 인사 드실게요.
네.
네.
음, 난 육회비빔?
육회 비빔?
음.
그러면은 꼬막 무침 비빔밥 하나랑 육회물회 하나 시키자.
그래. 에이.
네.
그래.
와,
드시죠?
맛있겠다. 맛있겠다. 야, 막걸리 마시면 이거 배불러서 더 못 먹겠는데? 와, 앞니 나갈 뻔했어. 체리 막걸리도 있네? 아, 체리 막걸리 뭔 맛이야 도대체? 야, 그 빨리 그 위치 찾아봐. 그 뭐지? 무슨 동궁 과월지? 거기 가야지.
어, 끝나지 않았나? 그것도 열 시인가 그때까지 아니야?
에? 약간 거기는 그런 거 아니야? 성안길 영주사지 절단간 그런 느낌이겠지.
이십이 시에 종료한대.
티라미수 케이크. 근데 지금 아홉 시라며.
음.
가자. 빨리 가자. 어디야?
겁나 먼데?
어?
멀다고. 여기야.
우리 어디야?
여기.
한 삼십 분이면 가지 않을까? 야, 첨성대도 있네. 첨성대도 보고 가면 되지.
아, 대체 언제까지 걸어야 함?
한참 남았어.
아, 근데 이게 경주가 좋은 게 건물이 다 낮으니까 그 낮은 게 너무 좋네.
뭐 어떤 게 좋은 건데?
시야가 뚫려 있잖아.
뭔가 상쾌해?
음, 기분이가 좋네. 야, 이거 전동 투어 있는데? 이거 타고 돌아다니는 것 같아.
타던가 그러면. 너 면허 있잖아.
난 면허 있지.
너가 운전하면 되겠네.
태워줘? 타고 갈래?
마음대로 해.
진짜?
저것도 뭐 시간 단위로 끊는 거 아닌가?
어, 여기도 있다. 타요, 타요.
음.
와, 여기 뭐야?
가게 아니야?
소셜? 디저트 가게네?
한식.
야, 지린다. 나중에 여기 오자.
얼마야, 얼마 할 줄 알고.
<laughs> 아니, 저 이상복 경주빵은 어딜 가나 다 있네.
간판이 근데 다르대. 보는 곳마다 다른 것 같아.
이 경주를 이상복 씨가 다 제피한 것 같아. <laughs>
야, 근데 진짜 안 어울린다.
뭐가?
저 씨유 간판하고 저 건물의 모양새.
<laughs> 오, 저게 대릉원인가? 야, 저기 진짜 크다. 이쪽으로 쭉 가면 동궁과 월지가 맞아?
응.
와, 진짜 커.
발 닦는 곳이 너무 머네.
야, 근데 사람이 많다.
주말이니까 이제?
야, 첨성대. 야, 첨성대 진짜 크다.
그렇게 큰가?
<laughs> 작은 거야?
생각보다 작은 거 아니야?
난 생각보다 큰데? 이 길이 진짜 산책하기 좋은 곳이긴 한데, 하, 너무 덥다 그러기에.
야, 지금 그래도 밤이라 어? 햇볕 없고.
어, 시원한 거지. 낮에 오면 진짜 더울 것 같아.
그지?
그리고 우리가 좀 운동 부족인가?
왜?
살짝 좀 힘드네.
너만 입는 거 아니야? <laughs> 왜? 도대체 왜 나까지 엮는 거야?
<laughs> 여기가 진짜 산책하기 진짜 좋다. 경주 살면 나도 매일 올 것 같아.
과연 그럴까? <laughs> 올라갈라 하다 말았다. 안 사니까 지금 봤을 때 좀 이뻐 보이는 거지.
아, 길이 예쁘잖아 여기. 이거, 이것 봐.
여긴 괜찮네.
꽃길이잖아 여기. 아, 저기 이게 길 다니다 보면 막 메뚜기 그림이나 메뚜기 상 같은 게 있잖아, 조각.
시원, 시원하네.
이게 산이 많아가지고 메뚜기가 많아서 저런 걸 해놓는 건가?
그래, 난 하나도 못 봤는데.
<laughs> 너랑 나랑 같은 길을 걸어온 거 맞아?
나, 나만 못 봤나?
네가 시야가 존나 좁긴 해.
아니, 굳이 관심 없는 거를 안 봐가지고.
아니, 동굴지가 도대체 어디야?
더 가야 돼. 아직 첨성대야.
아, 그래?
첨성대를 넘어야지 이제 그쪽에 있는 거야.
첨성대 넘어왔잖아.
아직 여기가 첨성대라니까?
다 열 시면 다 닫잖아. 그, 그 옆방 깨운 다음에 한번 물어볼까?
아니?
<laughs> 저기요, 저기 혹시 술집 근처 아는 데 있으세요?
어, 남자 숙소에 우리밖에 없는 거 아니야?
아니, 아까 우리 들어갔을 때 샤워 소리 났었잖아.
<laughs> 그 주인 아저씨 아니야?
어? 설마 주인이 거기 <laughs> 게스트하우스 방 하나를 빌려가지고 살고 있다고?
그럴 수도 있지.
에이, 돈 아깝게?
아니, 나 아까, 아까 소변 보고 이렇게 딱 나오니까 어떤 절, 늙은 아저씨가 화장실 들어가면서 안녕하세요 이러길래 난 당연히 주인분인 줄 알았지.
거기도 이제 응, 응, 응. 늙은 아저씨 이제 숙소 살러 살 이제 하루 묵으려고 오셨나 보지. 응? 게스트하우스 오는 건 사람이 다 젊은 사람일 거라는 편견을 깨.
아니, 그런 걸 다 깨더라도 처음 보는 사람한테 인사를 먼저 건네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겠어.
응. 야, 왜 이렇게 세상을 각박하게 쳐다보냐.
요즘 세상은 그렇게 정있는 세상이 아니요.
인사를 할 수도 있지. 야, 나도 인사하고 다니는데? 아마?
아니, 너는 화장실 딱 나왔는데 어떤, 아, 화장실 딱 들어갔는데 어떤 늙은 아저씨가 이렇게 딱 나오면 인사할게요?
어. 어.
안 할 거잖아.
아, 덥다. 아. 동궁과 월지 이쪽으로 쭉 가면 된다. 근데 저기 교촌마을은 뭐지? 치킨인가?
그냥 저기 교가 뭔 교인지 모르겠어?
학교교? 학교 마을?
나도 몰라.
학교 교자잖아, 미친놈아. 저런 기본적인 한자도 모르냐? 아니, 왜냐면 비비큐도 학교가 있잖아. 야, 맞네. 저기 매표소잖아.
그래?
이 매표소 들어간 다음에 이제 여기가 동궁과 월지.
아, 진짜 덥다.
어, 덥다.
야, 누가 타요타요 이거 놓고 갔는데, 이거 우리가.
습해. 바로 코앞에서? 이게 습하지만 않으면 딱 괜찮은 날씨인데.
삐, 삐. 어, 가자. 아, 사람 많다. 야, 아홉 시 반까지야.
아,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야?
어, 끝났다.
아, 여기는 그냥 길거리고? 아우, 더워.
돌아가자. 지금은 숙소로 돌아가서 한번 씻고 나올까?
어디로? 씻고 어디로 나오게?
씻고, 이제 술집 근처 이제 좀 찾아봐야지. 오케이?
맘대로 해. 야, 이런 길 걸어가면 슬리퍼에 흙 안 들어가냐?
응. 응. 다 그 기술이 있지. 슬리퍼에 흙 안 들어가게. 아, 씨. 흙 들어가.
들어갔지?
어.
<laughs>
오. 아니면 편의점에서 맥주라도 한 캔 사올까? 아.
야, 무인 가게야? 경주도 이제 이런 게 생겼어?
오, 무인가게네? 안녕. 안녕. 경주 체리빵도 있다. 야, 경주가 체리가 유명하냐?
그래서 이러지 않을까?
와. 야, 탱크보이 먹을래? 파워캔 먹을래? 소다만 먹을래? 유자만 먹을래?
내 거까지 사왔어?
원 플러스 원이라서.